마지막 날이에요. 일본에서 자전거 타는 사실상 마지막 날. 오늘로 후쿠오카에 도착할 예정이기 때문에 일본에서 자전거 타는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아요. 어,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으면서도 느리게 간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느낌이 좀 이상해요. 뭐 별거 안 했는데 벌써 여행이 끝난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쉽기도 하면서 제 몸 상태를 고려했을 때 그냥 빨리 끝났으면 하는 마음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좀 생각이 드는 날인 것 같습니다. 하, 진짜 길었다. 길긴 길었네요. 제가 오늘이 오십, 오십사 일. 야, 진짜 바쁘게 달려왔다. 언제 또 일본으로 자전거 타러 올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일본의 그런 느낌들을 제 머릿속에 좀 많이 각인시킨 것 같아요.
이제 정말 끝이 보이는 여행의 시작이다.
아마 이 제이미스 오로라랑 같이 하는 여행은 이번이 마지막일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프레임 쪽에 어떤 이상이 생겨가지고 많이 휘었고, 게다가 이거 되게 오래 타긴 했어요. 저도 오래 탔지만 이 전 주인이 또 있었기 때문에 그것까지 합치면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거의 십 년 가까이 타지 않았을까요? 마지막 여행이 될지도 모르는 이 자전거랑 최대한 좋은 기억을 남길 수 있게 오늘 진짜 조심하게 안전하게 좀 타야 되겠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야, 진짜 고생했다 진짜. 얘가 고생했어요 정말. 제가 좀 함부로 다뤘음에도 불구하고 고장도 별로 없고 튼튼하게 잘 버텨줬어가지고.
그동안의 내 모든 자전거 여행을 함께해준 제이미스 오로라에게 고마운 마음이 들었다. 원피스 보면 고잉메리호 떠날 때 밀짚모자 일당들이 막 울고 짜고 하는 거 보면서 얘네 너무 과몰입하는 거 아니야 라고 극티 같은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나도 비슷하게 겪어보니까 그들이 어떤 마음이었을지 이해가 갔다. 그래도 우는 건 좀 아닌 것 같지만 말이다. 가는 길은 그냥 무난했다. 적당한 오르막에 적당한 내리막, 적당한 풍경까지. 일본 여행의 마지막 날인 만큼 다른 뭔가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평이했다. 지금까지의 모든 여행 과정을 아우를 마지막 순서로 꽤나 자극적인 디저트가 되지 않을까 기대했었나 보다. 뭘 맛봐도 대부분 그냥 그렇다고 표현할 놈이 말이다. 그만큼 일본이 눈에 익어서 그런 것일지도 모르겠다. 처음에는 분명 새로웠겠지만 어느새 시간이 지나고 무뎌져 이 생활도 반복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을 보면 확실히 집에 갈 때가 됐다.
꼭 어딘가 열린 문이 덩그러니 있을 것만 같은 신사가 나왔다.
꼭 버려진 것 같다.
아쉽게도 문은 보이지 않았다.
아이, 놀랐다, 야. 허수아비 같아.
사람이 많아서 들어간 어느 식당. 자판기로 입장권 같은 것을 뽑아 뷔페식으로 음식을 담아서 먹는 곳이었다. 팔백팔십 엔밖에 하지 않는 저렴한 식당이라 약간 한식 뷔페 느낌도 나면서 가족 단위로 온 손님들이 많이 보였다. 맛 자체는 나쁘지 않았지만 내 입맛엔 전체적으로 짜고 단 건 어쩔 수 없었다. 이건 여행 끝날 때까지 도저히 좋아지지가 않더라.
아직도 솔직히 말하면 일본 여행 왔다는 실감이 잘 안 나거든요. 그냥 뭔가 실감 나기 전에 다 끝나버린 느낌? 좀 아쉽다. 근데 그렇다고 일본에 더 머물고 싶냐? 그건 또 아니에요. 빨리 가고 싶어요. 아, 이번 여행에 대한 걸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마 편집할 때 좀 고생 좀 하겠어요.
그래서 일본 편 편집하는데 팔 개월이나 걸렸다.
다이노소. 힘들어! 힘들어! 건담. 아, 건물만 한다는 건담이 저거구나. 근데 난 건담 안 봤는데. 관심이 없어. 제가 건담을 안 봐서 별로 관심이 없네요. <laughs> 그냥 갈래? 귀찮다. 멈춰서 사진 찍기도 귀찮아. 배 아픈데? 점심을 너무 많이 먹었나? 느낌이 안 좋아.
문제가 생겼다. 단순히 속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뭔가 이상했다. 잘못됐다는 느낌을 받았다.
속이 안 좋아요. 가마인 건가?
엄청 큰 가마 같은 것이 있는 신사에 들렀는데 배가 아파서 눈에 들어오지 않았다.
배 아파서 힘이 없다.
원인 모를 추측만 난무할 뿐 과식이 문제인지 음식이 문제인지 아니면 둘 다인지 알 수 없었다. 남은 거리 삼 킬로미터를 이동하는 동안 일 킬로미터에 한 번씩 화장실에 갔다. 일본 자전거 여행의 마지막 기억이 똥이라니. 이런 쉣.
여기였어.
한참을 찾아 하카타항 국제터미널에 도착했다. 모바일로 예약이 안 돼서 직접 찾아온 건데 예상 밖 상황의 연속이었지만 일단 숙소부터 예약하고 다음날 일찍 와보기로 했다.
닫혀 있어요.
다행히 지난밤 어찌어찌 모바일로 예약을 마쳤다. 불편했던 속도 괜찮아졌다.
드디어 여행 마지막 날이 다가왔네요. 배 타고 부산 가서 버스 타고 그러면 진짜 끝입니다. 다 떨어져 나가고 횡하네. 여기 봐도 그립바였네. 이게 뭐, 뭐였지 이게? 이것도 많이 해지고 얘만 살아남았어요. 얘만. 대단해. 러버덕스. 사람 많아.
パスポートお願いします。
아,
손님 예약은 어제 하셨어요? 네.
네. 지금 근데 혹시 자전거가 있는데, 네, 뭐 따로 그걸 신청을 했었어야 됐나요?
아, 자전거 있어요. 네. 아, 네. 아, 근데 추가로 요금을 추가 추가로 되는 네.
지금 할 수 있나요? 아, 더 내면 돼요?
<laughs> 지금 네.
지금 하면 돼요?
몇 번나 세 번, 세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서 이거 이거 다 어, 삭제, 아, 취소할게요. 괜찮습니까? 어, 취소? 캔슬? 캔슬해도 되나요? 뭔가 네.
제가 예약을 세 번 했어요?
근데 저는 페이먼트는 그 하나밖에 없는데 아, <laughs> 아, 네.
아, 그게 결, 결제 오류가 떠서 그랬어요. 네, 취소해주세요.
네. 취소할게요.
여덟 시부터 출국 심사. 자전거 가지고 이 층으로 올라가면 된다고 하네요. 아, 집에 간다. 집에 가자. 이제 사람 빠지면 들어가야겠어요.
들어가는 입구에 사람이 많아서 아예 맨 마지막에 편하게 들어가려고 기다렸다.
자전거 주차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다.
괜찮을라나? 짐을 빼야 되나? 아, 여기 있네.
보니까 고정시킬 끈도 있더라.
제가 마지막으로 들어왔는데 자전거가 더 이상 없어요. 그래서 옆에까지 그냥 이렇게 해놨어요.
배까지 타니까 이제야 진짜 일본을 떠난다는 실감이 났다. 집 갈 생각에 살짝 기분이가 좋아졌다.
난 이거 낚시하는 줄 알았네. 부산 왔네요.
자고 일어나니까 벌써 부산에 도착했다.
아, 부산 또 오랜만이네. 부산. 그때 국토종주 했던 이후로 처음이니까. 입국 수속은 금방 끝났는데요. 좀 되게 허술하네요. 이 가방짐은 다 검사를 하는데 이 자전거는 따로 검사를 안 하더라고요. 자전거에다가 뭘 놓고 올 수도 있는 건데 왜 검사를 안 하는지 잘 모르겠네.
어딜 통과했던가? 내가 모르는 검사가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두 달밖에 안 됐는데 한국이 굉장히 낯설었다. 오른쪽 차선도 어색했고 왜 이렇게 복잡한지 적응을 못하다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들어와야지. 가깝게 들어와야지. <laughs> 이게 한국이지.
마침내 떠올렸다. 오랜만에 느끼는 자전거길, 깔끔하게 정비된 이 느낌 반가웠다. 확실히 자전거길은 한국이 훨씬 좋다.
왔어. 내가 왔어. 여기까지 왔어.
간단하게 한국에서의 첫 끼로 편의점 햄버거를 먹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요. 이제 버스 타고 고토 도착하면 고토에서 집까지 한 이십칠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칠 킬로미터까지 타면 진짜 끝이에요. 근데 되게 웃긴 게 지금 한국 왔는데 한국이 너무 낯선 느낌인 거예요. 근데 사실 일본에 있을 때도 일본이 뭐 엄청 익숙하고 편하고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 낯설었어요. 그러니까 일본도 낯설고 한국도 낯설고 기분이 좀 이상해요.
버스 탈 때 약간의 해프닝이 있었는데 누가 내 얼굴을 알아봤다. 유튜브에서 얼핏 보셨는지 채널 이름을 망 하시다가 망우리? 좀 더 생각하시고는 멍바우라고 떠올리셨다. 그분도 자전거 여행 중인 것 같았는데 순간 너무 당황스럽고 부끄러워서 허둥지둥 인사만 나누고 도망쳐버렸다. 지나고 보니 좀 죄송스럽더라.
버스 타고 오면서 이런저런 여러 생각을 했다. 일본 여행을 시작하면서 가졌던 내가 여행을 하는 이유라던가 내가 이번 여행에서 얻었던 것들이라던가 다음 여행지는 또 어디가 될지 따위의 생각을 해봤지만 결론은 아무것도 모르겠더라. 그러다가 내 첫 여행이라고 할 만한 그 시발점까지 거슬러 갔고 어릴 적 다섯, 여섯 살쯤 답십리에 있는 외갓집에 살면서 자전거 타고 동네를 누비던 그때가 떠올랐다. 여행길, 슈퍼 여행길, 이따위의 각종 유치한 이름을 붙여가며 신대륙 발견한 탐험가 마냥 설레고 신나던 그때가 아마 내 첫 자전거 여행일 것이다. 따지고 보면 그냥 집 근처에서 조금 더 멀어진 흔하디 흔한 평범한 길이었을 뿐인데 내가 처음 가보는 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새롭고 굉장히 두근거리는 마음을 품게 만들었다. 다른 사람이 얼마나 지났고 누가 처음 발견했고 이 길이 효율적인 지름길인지는 당시 내게 별로 중요치 않았던 모양이다. 비교할 필요 없이 그냥 내가 가는 길에만 집중했던 것 같다. 완전 어릴 때 뭘 몰라서 가능했던 일이라지만 왠지 그때의 마음이 좀 부러웠다. 그때 어린 시절의 그 기분을, 낭만을 다시 한번 느끼고 싶어서 여행하는지도 모르겠다. 뭐 아닐 수도 있고. 아무튼 뭐 이딴 식의 감상에 빠져있다 보니 어느새 서울에 도착했다. 갈무리를 마치고 진짜 마지막 자전거 길에 올랐다.
오랜만이다 한강. 진짜 오랜만이야. 밝아서 좋다. 밝아서. 미쳤다 미쳤어. 중랑천에 왔어요. 중랑천.
집에 가까워질수록 점점 텐션이 올라갔다.
중랑천! <laughs> 아, 좋은데? 아, 시원하고 좋은데? 거의 다 왔어요. 한 이 킬로미터 남았을까? 갑자기 기분 좋아지네. 버스에서까지는 그렇게 별 생각 없었는데.
드디어 집에 왔다. 일본 자전거 여행 오십육 일 사천오백오십 킬로미터. 뭔가 해냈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해왔다는 느낌이 강한 이번 일본 여행을 이렇게 끝맺었다.
끝.
아무튼 고생했다.